그래서 하나님께서 자신과 그 백성들을 통한 그 약속의 실현을 평생 감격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땅 저 땅 이 지역 저 지역 다 보이는 산지 하나를 택했어요. 이루어진 사역이 잘 보이는 그냥 산지. 근데 거긴 물이 물, <laughs> 메마른 땅이었는데 거기도 본인도 똑같이 가서 다른 형제들과 같이 어떻게 했어요?
중건하였다.
중건했다 했어요. 성읍을 중건하고 거기 거하였었더라. 전 의의 나무를 하나님께서 반드시 세우실 건 믿습니다. 너무나 아름답게 멋있게 땅까지 가게 하실 거예요. 근데 그때 그 의의 나무에 우리도 그냥 한 부분이 돼요. 하나님께서 주시고 아름답게 우리에게 누리, 누리게 하실 가장 큰 아름다움은 하나님이 행하신 의의 나무를 멀리서나마 온 우주를 도는 그 의의 나무를 우리로 하여금 지켜보게 하실 거예요. 그 어떤 그거 뛰어난 것을 얻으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그냥 의의 나무가 하나가 되어 하나님의 약속이 땅끝까지 퍼져나가는 것을 지켜볼 수 있는 걸 허락하실 거예요. 우리는 그것이 행복이고 그것이 온전함이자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실현이라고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나도 여러분과 똑같이 용사의 삶을 살려고 할 것이요, 나도 전하는 말씀과 똑같이 그 말씀을 살려고 노력하는 자의 하나에 불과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아름다운 섭리요, 제가 여러분의 머리로 온 것이 아니라 여러분과 어깨동무를 하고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오직 예수님만을 우리도 똑같이 다 주님으로 섬기고 나갈 때 이 일이 있으리라 믿습니다. 우리 같이 서로 고민하며 애쓰며 더욱더 행동하는데 즉시 즉시 순종하는데 애쓰신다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그 아름다운 입술을 통하여 약속하신 그보다 더 뛰어난 일까지도 허락하시리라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이제는 행동해야 될 때입니다. 우리 행동하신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제 땅을 그리는 일을 시작하셨다면 이제 행동, 행동 지침을 시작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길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거대한 꿈을 꾸기 시작하셨다면 이제는 꿈을 향한 행동들을 적어나가시고 그 행동들을 날마다의 삶에 순종으로 역사케 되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서로의 땅을 바라보며 여호수아처럼 하나님의 큰 일을 행복해하는 그날이 속히 오리라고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역시 여호수아도 의의 나무였었습니다. 그도 스스로 백성들과 동일하게 메마른 땅을 선포하나 메마른 땅을 취하나 거기서도 똑같이 자신들의 백성들과 더불어 성건을 중건하고 거하기를 기뻐하였습니다. 우리 모두 다같이 하나의 의의 나무가 되어 각자 서로를 본인보다 낮게 여기고 서로 말씀으로 도전을 주고 주 안에서 아름답게 자랄 수 있도록 그 의의 나무로 아름다운 모습으로 자랄 수 있도록 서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그리고 꿈을 그리고 또 더욱더 행동하기에 단처럼 용맹한 지파들이 되어 예수 지파가 되어 온전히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그 약속 또 그 이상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날 하나님의 약속들을 그리고 더욱더 행동하리라 작정하는 여기 있는 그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축복하사 하나님의 모든 넘치는 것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